안녕하십니까. 불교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삼각산, 서울 삼각산 평창동 정토사 주지소임을 보고 있습니다. 또 대한민국 지키기 불교도 총연합 대불총이라고 합니다. 거기 호국승군단 단장 응천스님 인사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불자님들의 각기각 가정마다 부처님의 자비언덕이 충만하기를 기도하면서 발원합니다. 지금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입각한 대한민국의 실체 수호를 위하여 한마음으로 우리 불자님 모두가 실천하면 어떨까 하는 큰 바람을 가지고 오늘 몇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보수 우파의 태극기 지도자들이 진정으로 박근혜 대통령의 복귀를 원한다면 태극기를 하나로 뭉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보수 우파의 분열보다는 일치 단결, 대동단결된 용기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국민이 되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습니다. 지금 처해 있는 우리나라 현실이 그렇습니다. 뭉쳐야 됩니다. 하나로 뭉쳐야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무죄 석방을 진심으로 원한다면 서로가 이해하고 협력하고 단일화가 되어 위기의 대한민국을 위해 태극기를 하나로 뭉쳐서 사회주의 공산당 국가체제로 가는 것을 무조건 막아야 합니다. 자유민주주의는 우리 국민이 지금까지 지켜온 대한민국의 기본적인 바탕입니다. 국민들 누구나가 이 땅에 태어나 자유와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기본적인 권리가 있는 것입니다.
자유와 인권과 행복을 박탈하는 나라는 되어서는 절대 안 되지 않습니까? 반드시 우리 국민이 막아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번 4.15 총선에서 자유정권을 되찾기 위해서는 보수 우파의 분열을 막고 하나로 뭉치는 계기가 되어 자유 대한민국을 되찾기를 바라는 마음을 온 국민이 절실하게 갖기 바랍니다. 부처님께서 중생들을 위해 하신 말씀이 84,000 대장경이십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말한다면 일심청정입니다. 일심이 청정하면 다심이 청정하고, 다심이 청정하면은 세계가, 즉 온 인류 사바세계가 태평성대를 누리게 된다고 말씀하셨으니 이것이 곧 불국정토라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은 일심이 청정하고 불국정토를 이룰 수 있을까요? 그것은 10가지 선업을 실천하는 행위입니다. 10가지 선업이란 선업, 몸으로 짓는 업, 살생, 투도, 도둑질, 싸움, 삿된 음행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구업, 입으로 짓는 업입니다. 양설, 이간질의 말, 악구, 험악한 말, 기어, 겉만 좋아 보이는 실속 없는 말, 망어, 망령된 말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의업이라고 합니다. 의업은 마음으로 짓는 업입니다. 탐심에는 욕심이요, 진심에는 성냄이요, 치심에는 어리석음입니다. 어지러운 세상을 다스리기 위해서는 불교도 모두가 초발심시 변정각하여 초심을 잊지 말고 발심할 때 그 마음 공부에서 출발해야 할 것입니다. 부디 스님은 이 혼란한 혼란하고 혼탁한 우리나라가 4.15 총선을 통해서 우리 후손들이 자유스럽게 마음껏 뛰어놀고 마음껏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에서 살 수 있게 되기를 후손에게 물려주는 유산으로는 자유대한민국입니다. 자유대한민국, 우리 불교도가 한 사람 한 사람 깨어나고 일어나서 어려운 국난을 구해내는데 호국불교가 되어서 모든 2천만 불자가 앞장서 주시기를 이 스님이 간절히 발원하면서 기도하며 합장드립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성불하십시오.
부처님 마음일세.